큐텐재팬은 다른 플랫폼 대비해가지고 광고 효율이 정말 압도적으로 좋거든요. 그래서 투자한 광고비 대비 수십 배, 수백 배에 달하는 어, 매출 효과를 좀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중에서도 특히 처음 하시는 분들도 쉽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는 게 키워드 플러스 광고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다른 플랫폼들 같은 경우에는 씨피씨라고 해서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광고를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, 큐텐 광고에는 이 키워드 광고가 입찰 형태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남들이 활용하지 않는 그런 키워드를 내가 잘 발굴해 낸다면 그런 키워드에 적은 돈으로 최고의 효율을 조금 뽑아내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도 활용하지 않는 키워드를 잘 발굴을 해서 실제 내가 투입된 금액보다 진짜 한 몇백 배의 수익을 만들어낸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활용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추가로 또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키워드 플러스 광고 외에도 뭐 스마트 세일즈 광고라던가 파워랭크업 이런 비용이 적게 드는 광고들을 조금 활용을 해서 내 상품을 노출시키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진행을 해보시면 어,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